로마서 8장에서 바울은 외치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메시아이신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습니다 합니다. 저번 설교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란 예수의 품속에 있는 신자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품속에 있습니까? 예수께서 당신을 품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생명의 길에 놓여 있으며 성령을 따라 살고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신자 속에 보내신 성령님의 의향을 따라 살게 됩니다. 성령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 순간 성령님의 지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에게는 이 시대에 두 가지 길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시기 전에 신앙하던 방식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로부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하던 그런 신앙 방식입니다. 이런 신앙 방식은 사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멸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하나님께 정죄받는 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죄된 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죄된 길, 멸망의 길, 사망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음속에 오신 사람, 예수님이 내 속에 통치가 이루어진 사람, 예수님의 왕국이 내 속에 이루어진 사람은 이런 구약시대 유대인들이 살던 그런 신앙 양식과 신앙 방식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라는 분을 믿는 믿음이 오기 전에 하던 신앙 행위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은 믿음이 오기 전에라고 기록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엔 약속의 자손인 예수가 오시기 전까지 이러한 행위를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9장 10절은 메시아께서 오셔서 개혁, 즉 개선할 때까지, 고치기까지 육체가 행하는 예법만 되어 지켜오고 있었다 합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 즉 육체의 의지로, 육체의 노력으로 늘 마음 졸이며 성경의 계명대로 살아야 한다 하는 이 육체의 의지대로 섬겨오던 방식, 지켜오던 방식, 지켜오던 계명, 그러한 신앙의 관례에서 예수께서는 해방시켰습니다. 이것이 죄와 사망의 법, 죄와 사망의 관례, 룰에서 해방시켰다. 이렇게 로마서 8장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다시 율법 시대의 행실로 돌이키려고 설교하고 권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 시대 때에도 똑같이 이러한 사람들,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고 하는 이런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속셈, 그들의 의도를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분명하게 알아채고 그들의 속셈을 밝히 드러내어서 비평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17절, 너희들에게 충성하라고 그런 교리를 설교하는구나, 이렇게 합니다. 율법적인 신앙으로 유도하는 설교는, 그 설교자는 사람들을 이끌어서 하나님이 아닌 자기에게 충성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율법 시대의 신앙을 악용한다는 것입니다. 기만술입니다. 만약 교인들이 율법적 신앙을 가지게 되면 율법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득을 보고 그들이 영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 시대에도 목사들이 율법적 신앙을 확산시키고 권장하는 이유는 자기를 섬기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를 섬기는 쪽으로 방향이 틀어져 버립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상황을 진단하십니다. 예레미야 5장 27절 새번역 성경, 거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런 일을 해서 벼락부자가 되었다 하십니다. 그러면 이 성경을 교묘히 이용해서 율법 시대의 신앙으로 이끌게 하는 이러한 설교자, 이러한 목사들이 왜 신앙계에 많이 나타나도록, 대다수가 그러한 설교를 하고 대다수 민중이 그들을 환호하고 따르도록 허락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영혼 사냥꾼들을 신앙계에 허가하였습니까? 그것은 그 삐뚤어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들을 낚아서 심판받을 사람들로 가두어두고 모아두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6절 새번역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내가 많은 어부를 보내서 이 죄된 길을 좋아하는 신앙인들을 고기 잡듯이 잡아내겠다. 많은 사냥꾼들을 보내서 샅샅이 뒤져서, 신앙길을 샅샅이 뒤져서 그들을 사냥하듯이 잡아내겠다 하십니다. 사냥하듯이 잡아내어서 여기저기 숨어있는 자기의 의도를 감추고 있는 그러한 신앙인들을 찾아내어서 영혼 사냥꾼들에게 맡겨두고 거기에 갇히게 만든 것입니다. 삯꾼 목자 거짓 선지자에게 평생을 종노릇 하도록 만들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만을 섬깁니다. 구언약은 구약 종교 지도자들을 섬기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신앙 구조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종교 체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실상에 대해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빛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그 구약적 행실, 멸망의 길, 사망의 길, 죄의 길에서 해방을 얻게 되고 자유를 얻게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영안이 열려서 진리의 빛이 내 영혼에 비쳐야 합니다. 진리의 빛이 내 영혼에 햇살처럼 쫙 비쳐 들어올 때에 실상은 이러한 것이구나 깨닫고 율법 생활을 버리고 구약시대 생활을 버리고 뛰쳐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자유, 참된 해방, 참된 예수께로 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지키면 반드시 종교 지도자가 이득을 보고 새 언약의 신앙에 들어가면 오직 하나님만 이득을 보게 되는 구조입니다. 새 언약의 신앙, 신약 신앙은 사람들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목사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설교자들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종이 됩니다. 성령님의 종이 됩니다. 성부 하나님께만이 경배합니다.
따라서 율법의 행위를 한 개라도 지키고 또는 행하고 있는 기독교인이라면 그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우상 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교인들의 거의 대부분은 율법의 노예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우상 숭배입니다. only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다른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길을 따라 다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러하기에 목사를 자기 신앙의 제사장으로 평생을 섬기고 받들고 있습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여, 당신들은 계속하여 매주 설교를 해주는 목사 없이 당신이 신앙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매주 내게 설교해주는 목사가 없이도 신앙생활을 잘 해나갔습니다. 물론 어린 신자 시절에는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 같은 이런 사역자들이 말씀으로 양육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3년 혹은 5년이 지나면 자립하게 됩니다. 홀로 서기에 성공합니다. 바울이 어느 지역에 가서 몇 개월에서 몇 년 동안 말씀으로 그들의 신앙을 양육해놓고 다른 지역에 다시 떠났습니다. 그랬데도 불구하고 이끌어주는 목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약적인 신앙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를 붙드는 신앙이 아니고 예수를 붙드는 신앙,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신 보혜사 성령을 붙드는 신앙으로 그들을 양성해 놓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제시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평생 목사가 영적 밥을 먹어줘야 신앙을 유지하는 오늘날 기독교인들, 그들은 율법시대, 구약시대 신앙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율법시대에는 평생토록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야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시대, 새언약 시대에는, 즉 신약 시대에는 홀로 서기가 성취되어 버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 붙들고도 충분히 신앙이 유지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예수 한 분, 그분으로 만족합니다. 머리를 붙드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머리입니다. 나의 통치자입니다. 나의 왕입니다. 예수 외에는 모두 의존하는 것을 다 버렸습니다. 이것이 신약 신앙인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충족합니다. 신앙을 유지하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이뤄내기에 충족하고 충분합니다. 아버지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신 보혜사 성령, 그분 한 분만으로 족합니다. 아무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너희 속에 기름 부음이 거하나니 그가 가르치신 그대로 주님의 안에 머물라 거하라. 이렇게 요한일서 2장 17절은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사도 베드로나 사도 요한이나 사도 바울이 외친 복음의 내용은 똑같지 않습니까? 예수 한 분만이 충족되는 신앙입니다. 저는 이런 신앙을 정립되었고 이런 신앙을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홀로 서기에 성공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현대교회 목사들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왜냐고요? 영혼을 구원하여 자립하게 하는 것을 할 수 없습니다. 홀로 서기에 성공하도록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주님의 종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4장에서 말했습니다. 성도를 온전케 하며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제 그리스도의 영원한 몸에 지체 역할을 감당하게 되며, 이래 말했습니다. 오늘날 목사들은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을 전도하여 평생을 자기 설교를 들어야만 하는 신앙인들을 만들어 놓은 이 사역, 이런 사역은 구약시대 제사장들이 하던 사역이었습니다. 평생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야, 평생 종교 지도자들의 도움을 받아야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열매가 다릅니다. 신약의 새 언약의 일꾼들과 구언약의 일꾼들이 사역을 해서 낳은 열매들이 틀립니다. 신자들의 행실이 틀립니다. 신자들의 마음가짐이 틀립니다. 신자들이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틀립니다. 갈라디아서 4장 17절을 읽어보세요.
바울 신학, 바울의 관점, 이것을 떠나서 이탈하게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로 그들에게 열성적인 신자로 만들기 위함이다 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배신하여 마음이 떠나서 목사를 목자로 여기고 주님으로 여기는 신앙, 그들을 섬기게 만드는 수단으로서 율법 행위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 행위 설교를 계속해서 전파하고 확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 목사들이 왜 율법 시대에 하던 행위들을 재부활시킨 겁니까? 왜 목사들이 축복과 저주권이 자기들에게만 있다고 설파합니까? 왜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이 시대 기독교인들에게 고취시킵니까? 왜 안식일을 강조합니까? 왜 십일조를 받아 처먹습니까? 이런 구약시대의 신앙인들이 주구장창하던 행위를 왜 이 신약시대에 다시 신약신자에게 적용시킵니까? 그것은 그런 행위로 인해 설교자 자기가 이득을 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윤택해집니다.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습니다. 사람들에게 대우를 받습니다. 오늘날 목사들이 여러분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축복받습니다. 이렇게 설파합니다. 오늘날 목사들이 또한 예수 믿으면 잘 믿으면 행복해지고 예수 잘 믿으면 영생을 얻는 줄 생각을 하고 이제 신앙을 갖기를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까지 유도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자기 목사들이 자기가 예수를 잘 믿는 척 이렇게 처신을 합니다. 그러면서 온 세상 기독교인들에게 내가 믿는 이런 예수를 믿으시오 하고 설파합니다. 온 세상에 외칩니다. 여러분, 양심적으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좀 개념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런 것은 빈축을 사는 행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재고해 보십시오. 오늘날 교회에 어떤 신자가 열성적이게 되면 누구에게 이득이 돌아갑니까? 하나님입니까? 그 목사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난 그런 예물과 희생, 봉사를 싫다, 이렇게 이사야서 1장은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말씀하시길, 내가 언제 예물과 봉사를 원했냐? 오직 내가 원하는 것은 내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만 요구했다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7장 21절, 내가 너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 예배가 아니다. 번제든 무슨 제물이든지 예물이든지 그런 고기는 다 너희들이나 갖다 먹어라, 이렇게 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들 너희들이나 갖다 먹어라 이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걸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22절, 내가 언제 바치라고 요구한 적이 있었더냐, 이렇게 하십니다. 23절, 오직 내가 명한 것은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약속하였구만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 복종하는 사람이 되길 원하셨건만, 그들은, 이 시대의 기독교 목사들은 열성으로 예배하고 열심으로 헌금내고 열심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을 창출하였습니다. 열심으로 헌금 드리고 열심으로 봉사하고 열심으로 충성하면은 누구에게 이득이 돌아갑니까? 목사에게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어주는 일인 것입니다. 현대교인들은 헌금 드리는 훈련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 순종하는 태도는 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이 오면 즉각 순종해야 하는데 필차일 미룹니다. 정말 마리아처럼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즉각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인들이 이 시대에는 정말로 찾기 힘듭니다. 주께서 성경을 열어 보이시사 이러이러한 것이 하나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길이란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셔도 즉각 순종하지 않아야 합니다. 필차일 미룹니다. 지금 현재까지 살고 있는 그 방식대로 신앙을 고집합니다. 언젠가는 때가 되면 그런 생활을 하겠나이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못하겠나이다. 계속 작심하고 뒤로 뒤로 미룹니다. 여러분, 현대계 목사들이 차려놓은 예배당, 교회당에 열심 내는 행위는 하나님과 무관합니다. 하늘나라에 상급이 없습니다. 하나도 그 모든 것을, 그 봉사, 희생, 예배를 나는 하나도 한 번도 받지 않았다 이러십니다.
단지 그 교회가 차려놓은 그 교회를 차려놓은 담임 목사만 배불리는 신앙행위인 것입니다. 성령의 눈에는 이 시대 목사들이 예수를 믿으시오 라고 외치는 설교가 나를 위해 충성하시오, 내가 차려놓은 교회당에 충성하시오 라고 들리는 것입니다. 성령의 눈에는 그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교인들이 영적, 정신적인 눈이 감겨 이 진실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성령의 눈으로 말하고 있는 스테판의 설교를 들어보십시오. 사도행전 7장 41절, 42절. 너희가 언제 평생도록 나를 제대로 한번 섬긴 적이 있었냐? 공중권세 잡은 자와 귀신들만 섬기지 않았느냐 하십니다. 목이 곧고 성령의 외침을 항상 거역하는 율법신앙을 고수하려는 자들이여, 율법 아래 머물러 있고자 하는 자들이여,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빛이 없습니까? 계속 거부하시렵니까? 계속 그렇게 살다가 생을 마치렵니까? 회개하십시오. 제발 더 많은 세월이 흐르기 전에 돌이키십시오. 평생토록 그런 율법 행위를 가르치는 설교자를 따라다니다 인생을 끝낼 작정입니까? 왜 돌이키지 아니합니까? 왜 구약적인 신앙에서 신약의 신앙으로 돌이키지 아니합니까? 우리 주님께서 개선하고 개혁해 놓으신 그 예수님이 만들어 놓은 신앙행위로 왜 돌이키지 아니합니까? 왜 새 언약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왜 예수께로 예수님의 품으로 나오지 않는 겁니까? 왜 구약적인 신앙에 계속 고집합니까? 유대인들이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계속해서 고집하던 그 신앙 방식, 왜 그걸 계속해서 고집하고 고수하고 붙들고 있습니까? 신약 믿음이 오기 전까지입니다. 그런 신앙은 신약 믿음이 오기 전까지입니다. 당신 속에 새 언약의 믿음이 생성되지 않았기에 그런 행위를 고집하고 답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아가는 그런 생을 살기보다 종교 지도자들의 야망을 이루어지는 일에 평생을 몸바쳐 충성하다 생을 마치는 그런 생을 이제 끝나십시오. 종식하십시오. 율법 행위의 실체를 파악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율법의 행위는 결과적으로 그 율법 목사들만 이득이 돌아갑니다. 하나님께는 이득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왜 그 율법 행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런 신앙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권고하고 주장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하십시오. 자기가 배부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에게 충성하는 일꾼을 모으기 위해 그런 설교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선생을 따라 살지 말고 오 예수, 예수 이름으로 보내신 보혜사 성령을 따라 삶을 배우십시오. 오직 내 주 예수 보내신 성령께 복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한 삶을 살게 될 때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됩니다. 로마서 8장 1절을 헬라어 원문 성경으로 해독하지 못하겠거든 킹제임스 성경이라도 참조해서 읽어보십시오. New King James 성경 According to Spirit입니다. 킹 제임스 KIV After the Spirit입니다. 성령님만 줄곧 따라 사는 신앙인들에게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님만 따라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죄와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을 보세요. 예수님의 품 안에 성령을 따라 생명의 능력을 따라 사는 영혼이 죄의 길, 사망의 길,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 자유케 되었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품 안에 들어가 안기십시오. 그리하여 생명의 길을 성령을 따라 걸으십시오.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쫓다가 이 세상 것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그 마귀의 종들의 설교를 듣고 그 마귀적인 행위를 버리십시오. 그 행위는 이 땅 떠날 때 불탈 것입니다. 사망의 길입니다. 멸망의 길입니다. 그 길을 떠나십시오.